살기 집구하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없이 12월 20일 날 출발해서 저희는 도착 2일 동안은 아속역 옆에 있는 갤러리아 21에서 호텔에서 묵으면서 거기에 있는 터미널 21도 가고 한인 식당도 다니고 해서 현재 2일간을 소비한 뒤 이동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비용은 아속역에 있는 갤러리아 21 비용은 6만원대 하루에 그 정도 사용했던 것 같고, 거기서 급 검색해가지고 유튜브로 검색해서 블로그 검색을 통해 위브 부동산이라는 데를 컨택하고 오게 되었습니다. 여기에서 좀 법인 부동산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친절하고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kawa haus라는 데를 아속역에서 출발해서 가와 하우스에 도착하는데 한 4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한 15분 정도 거리인데 너무 막혀가지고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비용은 deposit으로 25,000밧, 그리고 한 달에 25,000밧 정도. 현재 방콕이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서 옛날 30만원, 40만원, 50만원대 가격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100만원 정도 되는 돈으로 한 달 머물기로 하고 여기로 이동하였습니다. 현지 시설들을 보니까 매우 만족하는 시설. 화장실, 세탁기, 냉장고, 인터넷, TV 2대, 에어컨 2대 엄청나게 있었습니다. 수영장, 헬스장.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수영장이 리조트보다 더 넓고 관리가 잘 되는 수준에 있어서 매우 만족. 별이 5개 줘도 되는 수준입니다. 고층 콘도에 비해 수영장이 너무 넓어서 꽤나 마음에 드는 점입니다. 그래서 이제 먹을 거리는 여기에서 이제 카트를 제공해서 20분마다 한 대씩, 10분마다 한 대씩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나가다 걸리면 타고 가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하비또라는 몰에 가서 점심, 저녁, 아침까지 다 해결할 수가 있고, 여기가 조금 식상하다 했을 때는 빅시마트까지 거의 걸어서 2분, 3분도 안 되는 거리니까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 여기 하비또몰, 빅시마트, 여기 kawahaus, 여기 매우 만족하는 수준. 필리핀으로 말하자면은 빌리지 정도의 수준입니다. 그래서 여자친구가 있든 없든 데리고 오셔서 한 달 정도 살기에 괜찮은 수준이다. 그리고 할 일이 많다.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지금 앉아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매우 뛰어난 정도의 수준의 커뮤니티고 작업 공간, 인터넷 할 수 있는 공간 제공되었습니다. 물론 영어는 안 통하고요.
파파고라는 어플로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? 라고 물어보면 다 가르쳐주는 수준입니다. 주변 시설 한번 보시죠. 우리 커뮤니티에 나와서 지금 작업 중에 있는 공간입니다. 짜잔, 짜잔. 뭐 물빵 이런 것도 제공되지 않고 사와서 먹으면 됩니다. 저기 뒤에 보이는 공간이 개인 룸으로 쓸 수 있는 호실이 VIP room 1, 2, 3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공용 룸이 돼 있고, 뒤에는 뭐 우리 머무는 공간, 이쪽은 이제 공동 부엌인데 되게 잘 돼 있습니다. 이쪽 데코레이션 잘 돼 있고, 뭐 이 정도 수준의 뭐 한 달 100만 원이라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꼭, 꼭 방콕 한 달 살기는 kawa haus에서 시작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있는 게 시간이라고 맨날 수영장만 찍고 있습니다. 진짜 방콕 나라는 수영장하고 헬스장 전반적으로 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매우 마음에 드는 나라입니다. 갤러리아 21에서 부동산 사장님 기다리는 중입니다. 죄송스럽게도 픽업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고맙습니다. 여기는 빌리지 안에서 방에서 청소하는 모습입니다. 참 신기하죠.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. 실력이 있어서 물풍선을 던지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. 가자, 카트라이트. 달려 달려. 어디로 가니? 하비토몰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 식사는 하비토에서 해결 가능합니다. 여기는 kawa haus 한 500세대 정도 사는 것 같습니다. 저쪽에서 지금 저는 coworking house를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사는 거는 5층, 여기 5층에 살고 있습니다. view는 저쪽이 더 좋은데 조금 처음에 고를 때 여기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이쪽으로 선택했습니다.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coworking house, coworking space 들어가는 곳입니다. 그리고 뭐 지하 화장실 시설 잘 돼 있고요. 여기로 이제 걸어서 들어가면 자, 여러분, 여기가 coworking house 아침 7시부터 10시까지 여기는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셔 보시면은 VIP 룸 1, 1, 2, 3 VIP 룸 하고 여기는 테이블, 여기 한국인들은 현재까지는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데코레이션은 물론 잘 돼 있고요. 이쪽이 숨겨진 장소 같은데 여기는 손으로 밀면 열리는 마법의 kitchen house. 네, 여기서는 공용으로 뭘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뭐 냉장고, 냉동실 밑에 준비되어 있고, 여기는 뭐 오븐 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뭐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안쪽에 오늘도 여기서 점심을 먹었는데 저기 앞에 자판기에서 조금 주전부리로 먹을 거 좀 사다가 여기에서 먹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시설은 잘 돼 있습니다. 뭐 태국에서 보기, 일반 가정에서 보기 힘든 그런 시설들이 되어 있고, 네, 이쪽에서 약간의 뭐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서 뭐 씻어서 먹어도 되고, 이거는 완전 데코레이션 같습니다. 이거를 뭐 까서 먹을 수도 <laughs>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게 그런 짓은 안 할 저입니다. 아무튼 여기는 뭐 한국에서 백수분들 오시면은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. 디지털 노마드 시대를 살면서 저도 언젠가는 꿈꿔왔던 거를 여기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저기는 뭐 일부 사람들이 일하는 공간, 저기 어제부터 계속 보이는 저놈 모르겠는데 쟤도 거의 백수인 것 같습니다. 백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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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수. 좀 찍기 그래서 말도 안 통하고, 아무튼 시설은 매우 잘 돼 있습니다.